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코비엣티비 공포라디오입니다. 오늘 아침도 끔찍한 현실 공포 이야기 하나로 한번 시작해보려 합니다. 잘 한번 들어보세요. 때는 제가 여섯 살인가 일곱 살 때인가 하여간 그 유치원 시절 그 무렵이었어요. 제가 기억하기엔 제가 항상 외삼촌, 외삼촌 이렇게 외삼촌이라고 부르던 사람이 한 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엄마한테 그 외삼촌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그분은 어디 갔냐 이렇게 질문을 하면 엄마 표정이 싹 굳어지면서 네가 외삼촌이 어딨냐 이러면서 정색을 하고 대답을 해요. 그래서 한 번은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명절 때 친척들 다 모이잖아요. 그때 제 나이 또래 친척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분명히 걔네들도 그 외삼촌의 존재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정작 어른들은 그 외삼촌이 존재했었다는 사실을 애써 외면하려는 것 같았어요. 제가 그 외삼촌을 마지막으로 봤던 기억을 한번 말해보자면, 제가 어릴 때 한 번은 그 외가 친척들이 모두 다 같이 외할머니 집에 모였었어요. 그때가 아주 무더운 여름이라서 다들 모여서 시원하게 동네 근처 강가로 마실 나간다고 나갔었는데, 외삼촌, 그러니까 제가 외삼촌으로 불렀다는 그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자기는 혼자서 집을 보겠다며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외삼촌만 빼고 다 같이 강가로 가서 물놀이도 하고 수박도 썰어 먹고 그렇게 재밌게 놀다가 돌아왔어요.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아무리 찾아도 그 집을 보겠다던 외삼촌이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. 그러다가 방으로 들어갔던 외할머니가 막 물건이 이것저것 흩뿌려져 있으니까 이거 아무래도 도둑이 든 것 같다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한다고 막 한바탕 난리가 났었거든요. 그래서 우선 외삼촌을 찾아서 어떻게 된 건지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물어보려고 이제 다 같이 외삼촌을 찾아 나섰어요. 저도 막 외삼촌, 외삼촌 이렇게 부르면서 찾던 기억이 있는데 뭐 어디에서도 대답은 들리지 않았어요. 게다가 어른들도 다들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죠. 그리고 한 오 분쯤 지났었나? 아, 아니다. 그 오 분쯤 못 됐던 것 같은데 그 상황은 제가 정확히 기억이 나거든요. 그때 부엌에서 누군가가 엄청나게 크게 절규에 가까운 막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.
그러다 보니까 다들 막 불이 나게 그 부엌으로 뛰어갔는데 저도 어른들 따라서 막 뛰어갔거든요. 헌데 아이들은 다 밖으로 내보내고 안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제가 본 마지막 기억은 그 부엌 문턱을 넘어 어른들의 틈 사이로 아궁이의 불이 활활 타고 있었고 그 위에 올려진 아주 큰 가마솥에서 김이 펄펄 끓어오르고 있었어요. 지금 나이가 들어 생각해보면 아마 외삼촌이 그때 막 도둑이 들 때 괴한에게 죽임을 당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사건의 내막을 전혀 모르잖아요, 지금 저는. 그래서 하나 생각해본 게 혹시 실수로 넘어지면서 가마솥에 빠졌나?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하지만 도대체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당시 어렸었던 제 또래 친척들 중 그 누구도 부모님들로부터 그 외삼촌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듣지 못한 모양이에요. 심지어 이미 성인이 되었는데도 말이에요. 어른들은 그 외삼촌에 대한 이야기를 왜 그렇게 감추기만 하는 걸까요? 도무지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네요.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좀 논조는 다르긴 한데 이거랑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. 시골의사 박경철 이야기라는 뭐 책이 하나 있어요. 시골에서 근무하시던 의사분께서 그 당시 있었던 일들, 사건들 이런 걸 적어놓은 그런 글인데 거기에서 한 치매 할머니께서 아들과 며느리의 음식을 해주겠다며 곰국을 끓여주겠다고 한 거예요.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치매가 이렇게 발생을 해가지고 그 며느리와 아들 사이에 갓난아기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를 이제 곰국처럼 이제 팔팔 끓인 뭐 그런 실제 이야기도 있거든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저는 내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